네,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응암 노인복지관 요가 강사 장경아입니다. 네, 어르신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근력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음악에 맞춰서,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근력 운동을 할 건데요. 자, 가볍게 목을 한번 풀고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도 행복한 마음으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손 충분히 풀어주세요. 주먹도 한번 쥐어주시고요. 자, 어깨 펴서 허리도 한번 쭉쭉 펴주세요. 뒤로 호흡 길게 하시면서, 네, 어깨 풀고 한 번 더 깍지 끼셔서 어깨 뒤로 멀리 보내셔서 한번 풀어주시고요. 자, 풀고 다리를 쭉 뻗으셔서 한번 풀어줄게요. 바닥에 톡톡톡톡. 자, 다리 모아주세요. 동그랗게 다리를 모으셔서, 자, 주먹으로 발바닥부터 한번 풀어주시면서 항상 무리하지 않도록 낙상 항상 주의하시면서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이렇게 풀어줍니다. 다리, 다리를 바닥에서 한 번 더 풀어주셔서 자, 올라와 볼까요? 천천히 상체 일으키시면서 올라오세요. 자, 오늘은 서서 하는 근력 운동 오늘 해볼 건데요. 자, 천천히 동작을 한번 인지할게요. 숙지할게요. 자, 다리를 넓게 벌리셔서 어, 어깨보다 약간 넓게 벌려주세요. 자, 항상 서서 하는 운동은 양쪽 다리 넘어지지 않도록 발바닥에 힘을 꾹 바닥 쪽으로 모으셔서 양쪽 다리에 힘을 모으셔야 돼요. 하시다가 넘어지시면 큰일 나시니까 항상, 어, 몸의 균형을 잘 잡으시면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처음 동작은 자, 옆구리 쭉 펴세요. 자, 왼손은 허리, 허리 하셔도 좋고요. 약간 편한 자세에서 옆구리를 쭉 기울기 자세죠. 옆구리 쭉. 자, 이때 골반에서부터 옆구리, 오른쪽 옆구리가 쭉 여기까지 당기는 느낌. 네, 계속 당기는 느낌이 오셔야 돼요. 자, 길게 호흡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쪽 똑같이 한 번 더. 네, 반대쪽 똑같이 왼손. 손끝에 딱 집중하세요. 손끝에 모으셔서 똑같이 왼쪽, 어, 왼쪽 옆구리 당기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올라오셔서. 자, 이번에는 주먹을 가볍게 잡으세요. 모으셔서 양쪽 팔꿈치는 내가 가슴 위치 딱 모아주시고요. 이 자세 안 좋아요. 이 자세는 보기에도 좀 그쵸? 네, 허리 펴고 앞에 보시면서 딱 단단하게 허리에 힘을 모으세요. 아랫배 딱 힘을 모으시고 주먹을 가볍게 잡으세요. 어, 너무 꽉 안 주셔도 돼요. 가볍게 잡으셔서 자, 오른쪽으로 시선 오른쪽 몸 같이 회전.
자, 트위스트 회전 들어가요. 계속 오른쪽 시선 오른쪽 멀리 보시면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아오셔서 한 번 더 호흡을 하시고요. 반대쪽 똑같이 시선 멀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돌아오셔서 어깨 힘 풀고, 자, 그 다음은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서 어, 상체를 아래쪽으로 한번 끌어내려 보겠습니다. 이 자세는 조금 약간 힘들어요. 근데 어, 다리, 다리 근력 운동을 키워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힘드셔도 내려가시는데, 자, 천천히 무릎 구부리셔서 한번 내려갑니다. 하나, 둘, 자, 올라오세요. 자, 많이 안 내려가셔도 돼요. 많이 안 내려가셔도 되고요. 자, 무릎이 너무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그대로 한번 주먹을 잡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올라옵니다. 호흡하고 힘내서 한 번 더 주먹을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올라오시면서 자, 호흡하시고요. 자, 지금 했던 동작을 네 번씩 들어가요. 어, 한 박자에 네 번씩 동작을 들어가시고요. 자, 노래 맞춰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의 나라 노래 맞춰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자, 가볍게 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멀리 허리손. 시작.
모두가 다정한 친구처럼, 모두가 다정한 형제처럼 우리의 가슴이 열리는 곳
자, 시작. 어깨 힘 풀고 신나게. 하나, 둘, 셋.
서울 코리아.
돌아오세요.
사랑이 넘치는 거리에서, 바람이 시원한 강변에서 인류의 꿈들이 피어난다.
반대.
서울 코리아.
자, 허리 펴고 주먹 오른쪽.
저 푸른 하늘에 나부끼는 깃발을
한 번 더 호흡.
세계가 하나로 뭉쳐지는 평화의 소리.
반대로. 하나,
모이자, 모이자,
둘. 자, 돌아오세요. 셋.
아침에 나라에서
자, 하나, 셋. 자, 주먹 잡고 아래로. 하나.
모이자, 모이자, 우리 함께 달리자.
자, 올라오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자, 양손 머리 위로 허리 쭉 펴고 올라옵니다. 자, 사운동 다시 갈까요?
나라와 나라는 이웃처럼, 나라와 나라는 가족처럼 모두가 하나로 이어진 아, 서울 코리아.
하나, 둘. 자, 옆구리 쭉 펴지게 당기시는 느낌 그대로 오셔야 돼요. 자, 마지막 후. 자, 허리서 그대로.
찬란히 떠오른 햇빛 아래 언제나 이 땅은 아름답고 지구의 미래는 밝아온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허리 쭉 펴세요.
아, 서울 코리아.
옆구리 펴고. 자, 돌아오셔서 주먹 머리 위로.
저 푸른 하늘에 나부끼는 깃발을 세계가 하나로 뭉쳐지는 평화의 손길.
자, 한 번 더. 끝까지.
모이자, 모이자,
자, 허리 계속 당기시면서.
아침의 나라에서
자, 마지막 다시 한 번 더.
모이자, 모이자, 우리 함께 달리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어깨 쭉 펴시고 호흡 한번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어깨 쭉 펴시고요. 손바닥 천정. 자, 옆구리. 자, 돌아오셔서 한 번 더 반대쪽 옆구리. 자, 어깨 힘 풀고 상체 숙여서 툭. 자, 어깨 흔들흔들 손끝, 손끝까지 힘을 완전히 풀어주시고요. 자, 추운동 들어가겠습니다. 호흡 천천히 마시고 풀어내리시면서, 자, 빙글빙글 손끝 원을 그리시면서, 자, 반대쪽 한 번 더 반대쪽으로 천천히 반대쪽 원을 그리시면서 풀어내리시고요. 자, 두 손 바닥 아래 보시면서 꼬리뼈 천정 계속 끌어올려주세요. 무릎 펴시고요. 자, 무릎을 계속 골반 위로, 무릎을 뒤로 계속 밀어내시면서, 자, 시선 아래쪽으로 하시면서 호흡 갑니다.
자, 올라오겠습니다. 상체 숙여서 그대로 구부리셔서 올라오시면서 호흡 크게 크게 마시면서 내쉬고요. 자, 제자리 모아주세요. 자, 오늘은 근력운동, 어, 서서 가볍게, 예, 음악에 맞춰서 근력운동을 해봤는데요. 음, 집에서도 가볍게 저, 어, 이 동작을 어, 저하고 같이 따라 하시면서 하셔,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꽃습식 온 것 같아요. 그죠? 예, 날씨가 또 갑자기 추워졌다 막 이렇게 하는데, 네, 이럴 때일수록, 어, 항상 체온 유지하시고요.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다음 시간에도 예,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요가 강사 장경아였습니다.